쿠팡의 새벽 배송이 사라지면 중국 알리바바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겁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새벽 배송의 노동시간 문제를 넘어 한국 유통산업의 경쟁력과 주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의 문제로 번지고 있다. 민주노총 택배노조가 심야 0시에서 5시 배송 제한을 주장하자 소비자들 사이에선 이른바 새벽 배송 금지 포비아가 번지고 있는 것이다. 일각에서는 쿠팡과 마켓컬리 등 국내 유통 플랫폼이 위축되면 신선식품 배송 시장을 노리는 중국 알리바바 그룹이 빈틈을 파고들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한 인기 맘카페에는 쿠팡이 금지되면 알리가 택배기사까지 중국 인력을 쓸 것이라며 우리 아파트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중국인 택배기사가 다 알게 될지도 모른다는 글이 올라 1만 회 이상 공유됐다. 쿠팡은 로켓프레시, 마켓컬리는 샛별 배송으로 새벽 배송 시장을 개척하며 고용세수 물류 인프라 투자를 국내에서 직접 수행해왔다. 알리 물류센터 구축 본격화 새벽 배송 준비 중. 현재 새벽 배송 문제를 논의 중인 택배 사회적 대화기구에는 국토교통부, 민주노총, 여당 쿠팡, CJ대한통운, 마켓컬리 등이 참여하지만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등 해외 이커머스는 제외돼 있다. 알리익스프레스는 한국 시장 공략을 위해 약 1조 5천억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밝히며 이 중 2,600억 원을 대규모 통합 물류센터 구축에 투입하겠다고 발표했다. 신세계그룹과의 합작법인을 통해 SSG닷컴 물류망 일부를 활용할 가능성도 거론된다. 민주노총의 새벽 배송 제한 주장에 대해 현장 기사와 소비자단체, 학계 모두 반발하고 있다. 응답기사 2,405명 중 93%가 금지에 반대했다. 권창준 고용노동부 차관은 지난 12일 국회 기후노동위원회에서 정부가 새벽 배송 자체를 금지할 수는 없지 않느냐는 질의에 그럴 수는 없을 것 같다. 다만 논의는 필요하다고 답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히 새벽 배송의 노동시간 문제를 넘어 한국 유통산업이 경쟁력과 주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의 문제로 번지고 있다. 국내 기업은 규제에 막히고 해외 플랫폼은 규제 밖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지금 새벽 배송 금지 논의는 단순한 노동정책을 넘어 대한민국 유통산업의 방향성을 가르는 갈림길이 되고 있다. 만약 중국 알리바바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면 우리 집 주소, 전화번호, 결제카드 번호, 현관 비밀번호 등 개인정보가 중국 알리바바로 넘어가 보관되는 상황이 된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구독 누르시면 새로 올리는 소식 빠르게 시청할 수 있어요. 좋아요 한번 부탁해요.